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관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저희 농장 전체에 가지고 있는 아프리카 식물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칠백 평 규모의 약 백여 종의 아프리카 식물이 자, 아, 아프리카 식물을 가지고 있고, 아프리카 식물 개, 개체 수만 약 한 만 삼천여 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조금 멀리 있어서 사실 접근하기는 좀 어렵지만 다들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좋고 예쁘고 그리고 가장 건강한 개체로 한 번씩 찾아서 장 상세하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은 처음 보시는 아이들은 요 글로보사 아이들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저쪽에 조금 더 있긴 한데 조금 나눠져 있긴 해요. 일단은 요쪽 면, 요쪽 면을 한번 쭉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보사 아이들 조금씩 더 있고요. 얘네들은 이렇게 빵빵한 것들도 되게 좋지만, 근데 이렇게 수축한 아이들은 약간 조금 더 특이해서 요걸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양파 종류의 하나인 부판에, 부판의 아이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 자, 글로보사 아이들 더 있죠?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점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에버넘, 작고 귀여운 에버넘 아이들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옆에는 목단, 우리 목단 종류 아이들 좀 있고요. 얘네들은 하이브리드 개체라서 지금 가장 건강한 상태고 색깔도 굉장히 멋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조금 조금씩 계속 넘어가시다 보면은 얘네들은 지금 아직 루팅 중이라서 지금 아직 이파리들이 없긴 한데, 그래도 얘네들이 잘 살아나게 되면 잎이 굉장히 멋있는 디에이치에이가 되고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가스 아이들 만나볼게요. 자, 기가스 한번 쭉 보시면 얘네들 진짜 건강해요. 얘네들은 이렇게 바디에서 초록빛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가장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물론 이렇게 키가 크거나 가장 높이 성장한 아이들은 몸통이 아니라 이렇게 줄, 이렇게 입을 보셔야 돼요. 잎이 굉장히 건강해 보여요. 딱 봐도 통통하고 약간 플라스틱 모형으로 만든 그런 질감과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그게 가장 건강한 상태이니 한번 다른 데에서도 한번 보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는 노바 아이들이 있고요. 노바 아이들은 잎이 동글동글 너무 예쁘죠? 그리고 몸통은 살짝 좀 찌그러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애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들 이렇게 생긴 아이들 동글동글하고 예쁘죠. 그래서 노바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잎이 동글동글하고 예쁘게 생겨서 집에 하나씩 갖다 놓으시면은 포인트도 되고 예뻐서 자주 쳐다, 쳐다보게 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놨어요. 되게 신기하고 되게 예쁘죠? 사실 얘네들은 귀여움, 귀여움을 엄청 많이 <laughs> 사랑하시죠, 다들. 자, 이렇게 해서 고질라 아이들 지금 작은 개체들이고요. 지금 여기 가격 써 있고 얘네들 굉장히 많고, 조금 더 가시면 이거는 제가 촬영하려고 갖다 놨던 파키푸스 아이들, 이것도 영상 금방 올려드릴게요. 파키푸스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더블 헤드, 즉 쌍두 같은 경우엔 야생에서도 굉장히 구하기 어렵죠. 근데 이렇게 큽니다. 정말 커요. 실제로 보시면 와, 웅장하다, 와, 멋있다, 이런 느낌 꼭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영상 금방 올릴 테니까 한 번씩 기다려 주시고요. 자, 오르비클라리스 아이들은 이렇게 단풍나무처럼 잎이 살짝 색깔이 변하는 게 정말 예뻐요. 얘네 가격도 저렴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러니 언제든 문제, 문의 주시고요. 이렇게 생긴 아데니움 보신 적 있으세요? 길쭉하게 진짜 특이하죠? 이런 아이들 저희가 조금 더 갖다 놨어요. 얘네들은 사실 태국에서 온 아이들이고, 얘네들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면 진짜 멋있습니다. 예쁘고요. 그리고 사실 꽃 색깔은 사실 피기 전까지는 <laughs> 모르겠어요. 얘네들도 꽃 색깔도 그렇고 겹꽃이냐 헛꽃이냐 뭐 이런 차이도 있어서 이게 접목을 시켜서 성장시킨 아이들이다 보니까 어 사실 지금은 꽃 색깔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데니움 아이들 조그맣게 있고 조금 큰 아이들 이렇게 쭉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얘네들도 이제 꽃을 피울 텐데 조금만 기다리면 정말 멋있을 겁니다. 자, 얘네들 고질라 아이들, 고질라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얘네들은 수형이 정말 멋있어요. 이렇게 한 번씩 쭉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은 조금 작은 개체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예뻐서 사람들이 많이 찾으시는 종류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네글렉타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쭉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단풍나무처럼 이렇게 생겼고, 잎은 얘네들이 사실 아프리카 식물 처음 접하시거나 키우시는 분들은 어, 네글렉타 하나씩은 꼭 갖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골목을 쭉 지나갈 건데, 야, 벌써 오 분이 지났네요. 저쪽 지나오는데. 그러면 이쪽은 양쪽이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한 번씩 더 해야겠네요. 세나 보여드립니다. 세나 저희 건강하고 예쁜 개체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 한 번씩 문의 주시고요. 굉장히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홍공락다 있고, 아라비쿰 굉장히 조그만 개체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선물하기 딱 좋죠? 책상이나 티비 옆에 갖다 놓기 너무 좋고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있고, 자, 한 번씩 쭉 갈게요. 보스마니에 얼마 전에 벌크가 들어와서 지금 로팅실에 있는데, 얘네들은 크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한 겹씩 한 겹씩 벗겨지면서 예쁜 몸통이 나오는 형태고, 요 잎이 하나씩 하나씩 자라면서 얘 기존에 있던 잎들은 이렇게 지, 시, 시들거나 지죠. 그러면 얘네들이 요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층층층층들 이렇게 벗겨지는 아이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일 년에 하나씩 나니까 이게 나이테 같은 역할이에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나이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마지나타 아이들, 얘네들은 조금 고가인 아이들이에요. 왜? 이렇게 귀한 아이들이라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시들이 촘촘촘촘촘촘이 엄청나게 박혀 있어요. 수형도 예쁘고 그러니까 구하기 어려운 아이들입니다. 자, 노바 아이들, 스테파니아, 키위사키, 노바 아이들입니다. 얘네들도 이렇게 잎이 동글동글 동글동글 너무 예쁘게 잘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에렉타랑 드레이크, 미라빌리스 이런 애들 보여주시, 보여드리고, 자, 암본젠세 얘는 실생인데 얘는 야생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실생을 가지고 있고 얘네들은 수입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야생을요. 그때 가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실생이지만 수형이나 크기나 굉장히 멋있고 예쁘다는 거 한 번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쭉쭉쭉 넘어갈게요. 멀티피덤 아이들, 작은 아이들 있고요. 이렇게 해서 쭉 브레비카울 작은 아이들입니다. 실생이고요. 가격 있어요. 자, 미라블, 미라블 저쪽에 대형 개체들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소형 개체들 한 번씩 쭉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은 소분해 가지고 조금 조그만 아이들 여기다가 팟에다가 이렇게 앙증맞게 심어놨고, 얘네는 약간 군색 느낌으로 심어놨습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사람의 취향은 다 다릅니다. 보여드리면서 지나갈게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언제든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문의 주시고, 제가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얘가 아까 보스마니의 벌크 입고된 아이들, 얘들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안쪽이에요. 근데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보세요. 하, 진짜 크죠. 얘들 이제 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금방 자랍니다. 잘 안 죽고요. 얘네들 물 주는 거 깜빡 잊고 한 육 개월 냅둬도 잘 삽니다. 아프리카식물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보여드리면서 구갑용 아이들, 구갑용 아이들 이렇게 여기다가 갖다 놨고, 색깔 진짜 예쁘죠? 거북이 등껍질 구갑용 아이들입니다. 요 자리는 이제 수입 오는 아이들 쭉 깔아 놓으려고 일단은 비워놨고요. 자리가 있어야지 또 수입 계속 해가지고 채워넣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는 이제 그락실리우스 아이들 수량은 조금 많이 빠졌어요. 사실 요 다이와 저 다이 다 꽉 차 있었는데 많이 팔리기도 했고 죽기도 했고, 지금 루팅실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러니 지금 수량은 요 정도 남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커-, 크고 옆으로 이렇게 누운 모습이 정말 특이하고 멋있어요. 그리고 단단하, 단단하고 뿌리도 완벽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런 거 찾기 힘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데리아 아이들, 피그마에아까지 보시면 지금 이쪽 오는데 이쪽 면만 또 본 거예요. 왼쪽 또 봐야 돼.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또 오 분 동안 걸어갑시다. 얘기하면서. 자, 아데니움 아이들 대형 개체들 굉장히 크죠. 진짜 큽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만약에 우리 집이 아파트가 아니라 어, 저기다, 공간이 있다, 마당이 있다 하면은 이런 아이들 갖다 놓으면 정말 멋있죠. 자, 기가스. 이렇게 큰 개체는 어디 가서도 쉽게 만나보지 못하실 겁니다. 이렇게 큰 개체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찾기 힘들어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진짜 바오밥 같이 생긴 거, 요런, 요런 게 있지만 판매가 완료됐습니다. 자, 길라우미니아나 굉장히 아름답죠? 얘네들 진짜 예뻐요. 그래서 가격대도 꽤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빼드릴게요. 보라넨시스, 얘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자, 코미포라 종류인, 종류 중에 하나인 드레이크와 물렐레 이렇게 있습니다. 멀티피듐 아이들 있고, 얘네들도 코미포라 종류들 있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브레비카울 얼마 전에 소개 영상 한번 올렸습니다. 브레비카울 진짜 크고 예쁩니다. 자, 자연스럽게 하나씩만 좀 보여드릴게요. 진짜 크고 예쁩니다.
쭉쭉 넘어갈게요. 목단 선인장 종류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쭉 보여드리면서 귀한 아이들만 이렇게 좀 모아놨어요. 자, 브루케이. 얘네들 호떡 빗을 때 호떡 반죽 납작하게 해놓은 것처럼 생겼는데 특이하게 생겼지만 그래도 색감이나 꽃이 예뻐요. 얘네들. 얘네도 몸값이 좀 귀한 아이들입니다. 야생에서 채집하고 가져오기 좀 힘든 아이들이고요. 다만 얘네들은 바위 옆이나 이제 바닥에서 자라니까 이렇게 납작하게 모습들이 생겼고, 요 안에는 또 물을 가득히 담고 있어서 이렇게 신경 많이 안 쓰셔도 굉장히 잘 살아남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점점 넘어가면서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음, 헤만소이데스. 자, 기가스 더 있고요. 얘는 진짜 예쁘게 물들었다. 요거 잎 다 떨어지고 새 잎 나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게 커지면 또 요렇게 되는 거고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비스피노시움 아이들 쭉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고, 벌써 십삼 분을 찍고 있으니 힘드네요. 자, 헤만소이데스 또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오, 쟤 진짜 예쁘다. 그죠? 와, 진짜 예쁘다. 내가 영상 찍었나? 아, 이걸로 찍었는데 제가 저것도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얘네들도 코미포라 종류죠. 아프리카의 소나무라고 하는 아이들이고요. 잎이 딱 소나무의 잎과 굉장히 비슷하게 생겨서 이런 이름들을 붙-, 붙어, 붙어 있고, 지금 보시면 바디가 진짜 색감이 미쳤어요. 진짜 예뻐요. 그래서 쭉 보여드릴게요. 가격도 그렇게 코미포라 종류 안에서도 그렇게 가격이 막 높지 않은 아이라서 하나씩 갖다 놓기 정말 좋습니다. 네글렉타 아까 보여드린 것 같고, 자, 옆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얘네들은 자, 아데니움 블랙스킨 아이들 쭉 저만큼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이제 이쪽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쪽 면을 해야겠죠? 그 다음엔 이쪽 면 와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옆에도 가야 돼요. 한번 가봅시다. 자, 보여드릴게요. 모사메덴시스, 모사메덴시스라고 하는 아프리카 종, 아프리카 식물 중에 하나고, 얘네들은 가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옮기거나 뭐 아니면 옆에 지나가거나 할 때 요 가시에 긁히거나 찔리면 진짜 아파요. 아니 뭐 곪거나 병균이 옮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아프잖아요. 우리 몸은 소중하니까 한 번씩 말씀드리고, 이쪽은 코미포라 종류 아이들이에요. 저번에 한번 영상 찍었고요. 쭉 보시면 진짜 진짜 예쁘죠. 바디에 벗겨지는 이 껍질, 그리고 우윳빛 나는 소말리아 아이들 진짜 멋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소말렌스, 소말렌스 아이들 아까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렸는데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시원하게 빼드릴게요. 요렇게 큰 아이들도 있고 길쭉한 아이들도 있고 있습니다. 자, 아까 부판의 헤만소이데스를 보여드렸는데 얘네는 디스타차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부채꼴로 펴지는 부판의 종류의 특징인 요 아이들이고요. 요거 하나씩 갖다 놓으면 진짜 멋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껍질 하나하나가 다 잎이 일, 일 년에 한 번씩 피었다가 진 흔적이니까 이게 몇 년이야? 아유, 한 이백 년은 된 것 같네. 그렇게 해서 요 아이들, 아프리카 식물 아이들 굉장히 오래오래 사는 아이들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옆으로 점점 점점 더 가볼게요. 소철 아이들 진짜 멋있죠. 얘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네가 좀, 어, 연할 것 같은데 굉장히 단단합니다. 굉장히 단단해요. 진짜. 그리고 엄청 뾰족해요. 진짜 조심하셔야 되긴 하는데 몸값이 좀 상당하죠. 얘네들 성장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 영양분이 굉장히 많은 흙에서만 자라다 보니까, 어, 사실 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지름, 지름으로 저희가 지금 얘네들은 가격을 책정하고 있어요. 얘는 조금 작은 편이고 저 뒤에 있는 아이들, 옆에 있는 애, 이런 애들 굉장히 크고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름당 얼마라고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 전화든 문자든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한 번씩 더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팥에 심어놓은 아이들 한번 예시로 한번 이렇게 해놨고, 뭐 귀여워라. 귀여운 아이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쭉쭉쭉쭉 보여드릴게요. 쭉. 호리더스 아이들 또 있죠? 와, 진짜 멋있습니다.
저는 사실 조금 이렇게 특이한 애들을 좀 좋아해요. 이런 아이들. 옆으로 기울었잖아요. 저는 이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애들 집에다 갖다 놓고 이렇게, 어, 인테리어 해놓으면, 어, 저는 이런 옆, 옆, 옆으로 좀 뻗거나 좀 대각선 아래 뭐 이렇게 조금 특이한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자, 아데니움 디에이치에이도 있고요. 올레이플리움. 자, 글로보사 아이들도 있고. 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쪽 면까지만 봤어요. 저희 또 가야 됩니다. 대형 개체들 여기 있고요. 바오밥 나무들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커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이 아이는 솔드 아웃 팔렸습니다. 자, 미라블 개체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얘네들 진짜 대형 개체들 중에서도 진짜 예쁘고 멋있는 애들이에요. 얘는 잎이 너무 많죠? 좀 정리해야 됩니다. 수치기 좀 해야 돼요. 이렇게 쭉 넘어갈게요. 조금 조금씩 소형 개체들도 넘어가면서 미라블 아이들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프리카식물 국내 최대 수입 농장입니다. 저희는 직수입해요. 어디에서요? 아프리카에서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믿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우터 종류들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서 지나갈게요. 자, 아, 진짜 얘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바디가. 얘도 코미포라 종류 가시나무 중에 하나인데, 아, 진짜 바디의 생김새가 저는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긴 밀드 프레디 보여드리면서 지나갈게요. 자, 예, 요 아이들도 굉장히 인기도 많고 몸값이 비싼데 뭐 에렉타나 이런 아이들과 조금 비슷하게 생기거나 해서 지금은 조금 인기가 사그라들었죠. 수베로사 많이들 아실 거예요. 수베로사 아이들 굉장히 건강하죠. 딱 봐도 보여드리면서 지나갈게요. 자, 붐박스 아이들입니다. 진짜 귀여워요. 붐박스 아이들, 얘네들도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꼭 하나씩은 갖고 계세요. 붐박스 가격 저렴합니다. 문의 주시고요. 아까 길쭉한 아데니움 아이들 좀 보신 적 있으시죠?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어요. 소개시켜드리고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핍니다. 한 번씩 문의 주세요. 가격 시원하고 저렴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노바와 소말렌스 뒤에 있고요. 아가베 종류들 이렇게 있습니다. 왔으니 또 가야죠.
또 가야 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만물상이라고 하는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건강하고요. 얘네들 되게 멋있습니다. 자, 쭉쭉 가겠습니다. 자, 보여드리면서 윈저리, 그락실리우스. 야, 세나 이렇게 예쁜 개체들 보신 적 있으세요? 와, 이렇게 됩니다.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고요. 그 옆에는 더 큰 아이들 있습니다. 세나 가격이 이게 말이 돼? 진짜? 아, 너무 저렴하다 정말. 자, 윈저리 이렇게 큰 개체들은 가격이 상당해요. 그래서 아까 좀 작은 아이들 좀 보여드렸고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특징이죠. 윈저리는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오밥 나무, 아데니움 종류 중에 하나인 바오밥 나무 요거 하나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고질라 얼마 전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고질라 아이들, 얘네들도 꽃이 펴요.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얘네들도 꽃이 핍니다. 잎이 나고 꽃이 피는 아이들이에요. 딱 보면 그냥 이렇게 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잎도 나고요, 하엽도 지고 꽃도 핀답니다. 진짜 멋있고 예쁨을 혼자 다 가지고 있어요. 다리, 다리같이 보이는 요 줄기들, 뿌리 아닌 줄기들 진짜 멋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농장에 있는 아이들을 지금 몇 분이야? 와, 이십 분 넘게 그냥 간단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는데도 아, 다 소개 또 못 드렸어요. 그리고 루팅실 안에 있는 아이들도 있고 지금 수입 진행 중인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계속 소개시켜 드리면서 저렴한 가격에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프리카 식물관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